자, 이제 살짝 들어옵니다. 좀 기다렸다가 챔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왔다. 그렇지. 자, 들어가죠. 야, 왔다. 자, 씨알 괜찮죠? 자, 꼬리만 안 다쳤으면 자, 4자까지 충분히 나올 것 같은데, 자, 35는 조금 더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반갑습니다. 별난낚시TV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요 며칠 지금 기상도 좋지 못해서 자, 지금 갯바위 나가기는 조금 그렇고, 자, 밤 시간 또 감성돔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자, 통영에 위치한 또 작은 방파제에 이제 도착을 하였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지금 하늘에 또 금방이라도 지금 비가 또 쏟아 부을 것 같은데, 자, 오늘 아마 한 3, 4시간 정도 또 비가 또 소강을 보인다고 하니까, 자, 오늘 또 이곳에서 한번 낚시를 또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주 조용하고 지금 주차하기도 좋고, 자, 오늘 또 짧은 시간 한번 낚시를 진행을 해서 자, 이곳에 대한 또 감성돔 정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밑밥 블렌딩은 또 파우더 한 봉에 또 크릴 3장, 또 보리를 조금 넉넉하게 넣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서 왔습니다. 자, 그리고 미끼는 또 야간 시간에 또 옥수수 N경단이죠. 또 감성돔 시즌에 또 많은 조황을 만들어내는 또 미끼입니다. 자, 이 경단으로 자, 오늘 대상어 감성돔을 한번 낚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마 지금 7월 초죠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또 내만 또 방파제나 또 이런 연안에 감성돔들이 또 자리를 잡거든요. 자, 아마 감성돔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또 방파제 주변에 지금 붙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건너편에 이래 보시면 또 양식장에서 물이 또 이곳에서 물이 또 내려오면서 또 사료가 조금씩 섞여 내려오거든요. 자, 이곳에 또 감성돔과 숭어 또 뭐 이런 또 농어 같은 이런 어종들이 잘 들어오는 곳입니다.
자, 오늘 방파제에서 사용하는 채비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낚싯대는 0.6호 530 낚싯대를 선택을 하였고, 자, 릴은 토너먼트 경기 릴입니다. 자, 원줄은 북서풍 또 멀티 X 2.5호 원줄을 또 선택을 하였고, 자, 목줄은 1.5호 또 한 4m 정도 조금 길게 지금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. 자, 그리고 또 제로 전자찌죠. 전자찌 위에 지금 반달구슬 하나 넣고, 자, 밑에는 또 조수고무 하나, 자, 그리고 도래 이렇게 메었습니다. 자, 오늘 미끼를 경단 미끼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, 자, 오늘 경단 미끼만 가지고 또 좁쌀을 물리지 않고 또 저부력 반유동을 할 예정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조금 밤 시간 또 시원한 어신을 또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수심이 얕은 곳에서 또 반유동을 택한 이유가, 자, 물속에 이렇게 딱 보시면 지금 조류소통이 없는 곳이 되다 보니까 또 청태가 밑에 바닥에 또 많이 끼어 있습니다. 자, 경단 미끼를 쓰다 보면 또 이 청태나 또 수초 속에 경단 미끼가 딱 들어가게 되면, 파묻히게 되면 또 감성돔 입질 받기가 조금 힘들거든요. 그러니까 내려가는 도중에 또 감성돔이 경단을 봤다면은 또 먹이를 취하는 경우가 많고, 자, 감성돔이 하강하는 경단을 보지 못하고 내 미끼가 바닥을 또 찍고 조금 또 시간이 조금 지난 다음 또 입질이 잘 안 들어오는 경우가, 자, 경단 미끼가 또 수초 속이나 또 청태 속에 딱 묻혀버리면 또 입질 받기가 힘들거든요. 자, 이렇게 청태 많은 또 조류소통이 없는 곳은 항상 청태가 많이 끼기 때문에 또 바닥에서 한 20~30cm 딱 반유동을 걸어서 또 바닥을 조금 띄워주시면 또 경단 미끼로 입질을 또 잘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 가로등이 입구 쪽에는 또 이렇게 불이 밝혀졌는데, 자, 낚시하는 또 곳은 지금 가로등이 또 전구가 나갔는지 지금 들어오질 않습니다. 자, 조명을 켜고 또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살짝 들어옵니다. 좀 기다렸다가 또 챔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자, 가자. 야, 왔다. 그렇지. 야, 감성돔이 있습니다.
아, 씨알 좋다. 자, 씨알 괜찮네. 자, 감성돔이 또 밥이 한 30분 들어가고 또 씨알 괜찮은 녀석이 한 마리 나와줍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지금 가로등이 또 꺼져 있어서 자, 오늘 또 조명도 지금 챙겨오지 않았는데 자, 조금 <laughs> 어렵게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경단 미끼에 지금 또 35 가까이 되는 또 이쁜 녀석이 한 마리 나와줍니다. 자, 이쁜 녀석이죠. 자, 바로 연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입질 들어오죠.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왔다. 이야, 크다. 이야, 입질 얇네. 자, 어신찌가 지금 누르는 걸 보고 견제를 살짝 주는데 딱 들고 가버립니다. 이야, 오늘 낚은 씨알 중에서 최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낚싯대가 0.6호 낚싯대가 되다 보니까 아직 씨알 가늠이 안 되는데 오늘 낚은 씨알 중에서 제일 좋습니다. 아우, 씨알 괜찮네. 자, 입질이 1시간 정도 딱 끊어졌었거든요. 자, 소강을 보니까 지금 만조 물돌이가 딱 다 되어 가니까 자, 씨알 괜찮은 녀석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그 크지는 입질 약게 들어오네.
자, 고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뭐 그렇게 큰 녀석은 아닌데, 자, 이렇게 내만 또 방파제죠. 자, 진입하기 좋은 이런 방파제에서 또 밤 시간 또 이렇게 멋진 녀석이 또 모습을 보여줍니다. 자, 밤에 이렇게 낮에는 덥고 또 밤이 되니까 바람이 이렇게 살랑살랑 불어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시원한 시간에 나오셔서 또 이렇게 손맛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가져가자. 자, 왔습니다. 이야, 왔다. 자, 입질이 아주 얕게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자, 씨알은 자, 25cm가 조금 넘어가는 씨알입니다. 자, 입질이 우리 겨울 시즌 또 경단 입질 형태처럼 또 애신이 살짝 한번 들어오고 지그시 누르는 또 그런 형태의 입질을 보여주거든요. 자, 이번에는 한참 기다렸다가 지금 체인지를 했더니 한 27 정도 되는 녀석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씨알이, 자, 감성돔 씨알이 전부 또 다양하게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. 자, 이쁜 녀석입니다. 야, 큰 거 한 마리 왔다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야, 물고 가만히 있네. 자, 씨알 괜찮죠? 자, 뜰채를 한번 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허리는 채비를 회수하다가 한 마리 낚았거든요. 고기 안 물고 가만히 있는 것 같습니다. 야, 씨알 괜찮.
자, 오늘 낚은 씨알 중에서는 씨알이 제일 좋습니다. 자, 그렇지. 삼키네요. 자, 씨알이 그래 큰 녀석은 아닌데 빵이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야, 빵은 사자인데 꼬리가 기형입니다. 자, 꼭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멋진 사이즈죠. 꼬리가 지금 어릴 때 다쳤는지 좀 기형인 것 같습니다. 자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씨알 괜찮죠? 자, 꼬리만 안 다쳤으면 자, 4자까지 충분히 나올 것 같은데, 자, 35는 조금 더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손바닥 되는 이런 씨알들이 좀 많이 섞이다 보니까 또 큰 녀석들을 조금 낚기가 조금 까다로웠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도 한 35 왔다 갔다 하는 또 이런 씨알들이 또 나와 주었고, 또 앞으로 이제 또 날이 지금 많이 덥다 보니까 또 밤 시간 또 잠깐 잠깐 이래 나와서 또 방파제에 대한 또 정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족한 영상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